그리고 산하 십육 개 기관에 대한 이천십오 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.
이천팔 년 이전에 어, 롯데에서 비용 부담을 하지 않은 조건으로 계속 어, 군과 협의해 왔고, 이천팔 년 십이월 말에는 어, 군에서 생각하는 대안에 대해서 비용 부담을 전부 다 하겠다. 이러한 조건의 변화 때문에 이것이 어, 채택이 되었지 어떤 특혜를 가지고 하였다는 부분을 최소한 어, 제가 어, 보고받아 본 바로는 없다.
그 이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에 취임한 지 딱 두 달 만에 청와대에서 이른바 민관회의를 하면서 국방부 장관을 강하게 질책하면서 말이죠. 날짜를 정해놓고 이 문제를 해결해라. 이렇게 지시해서 그때부터 급물살을 탄 사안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군에서 안전성과 작전성의 이유를 들어서 완강하게 반대를 하니까 나중에는 청와대 김인종 경호처장까지 나서가지고 공군 참모총장을 경질하면서 이 문제를 관철시켰다는 것 아닙니까? 이것이 이명박 대통령과 롯데 사이에 특별한 커넥션이 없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?
이십이 년간 군이 계속 반대회가 안 되다가 이십이 년 만에 이제 된 사건인데요. 우리 장관께서는 그런 허가 과정에 아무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보십니까?
어, 문제가 없다, 뭐 허가 과정의 문제 유무를 떠나서 어, 공군으로서는 나름대로의 입장을 가지고 어, 자기들이 조건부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 충족되어서 된 것이다.
예. 예. 지금은, 지금은 장관님께서는 육해 공군을 다 관장하는 장관이 되셨으니까 지금 우리 정부, 박근혜 정부 스스로 이 문제에 대해서 감사를 하거나 조사를 할 그런 계획이나 생각은 전혀 없습니까?
현재 제가 뭐 그런 생각을 가져본 바는 없었습니다.
정부 내에서 그런 얘기도 전혀 없습니까?
예, 제가 들은 바는 없습니다.